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10월 30일 수요일입니다. 시편 107편 어제 이제 이어서 23절부터 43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인애가 보이는 시력 그 두 번째 시간 함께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 이제 한번 이제 봤었던 이야기들을 다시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말씀이 시편의 5권, 이제 드디어 마지막 권의 이제 첫 도입부 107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5권 전체의 핵심 키워드는 헤세드, 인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인애를 경험하는 사람은 심령이 가난한 자만이 그 경험을 하고 그 심령이 가난한 자만이 그 인애를 또 지속적으로 끌고 갈 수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하니 바로 그 심령이 가난한 자만이 그 자신에게 베풀어진 하나님의 인애에 감격하고 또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누군가에게 베풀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예로 하나만 들어보면은 이제 누가복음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10명의 문둥병자를 고쳐주시죠. 그래서 그들이 다 부르짖을 때는 한 목소리로 부르짖는다고요. 마치 시편에 나오는 여호와여 나를 고쳐주소서 하면서 오늘은 이제 107편 오늘 뒤에 우리가 볼 환경은 바다고요. 우리가 앞에 봤었던 환경은 예를 들면 광야였단 말이죠. 인생의 길을 잃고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는. 그러니까 가장 극한의 환경, 내가 광야에 있던지 바다에 빠졌던지 내가 문둥병에 걸렸던지 가장 큰 고난 가운데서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이 고쳐주신다는 것은 일단 사실 시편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거기다 하나 덧붙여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누가복음은 그 일로 이야기를 끝맺지 않는다는 거죠. 그랬는데 돌아오는 사람은 한 사람이었어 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 한 사람이 돌아온 이후에 구원을 선포해요. 그러니까 참 중요한 것은 그래서 여기서 그 뒷뼈, 그래서 시편 5권 뒤에도 똑같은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내가 광야에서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는 것 너무 소중하죠. 내가 바다 깊은 곳에서 부르짖어서 주님으로부터 그 은혜를 경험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것을 왜 주셨는가를 기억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5권에서 성도에 해당하는 아예 히브리어를 하시딤이라고 해서 헤세드를 받은 사람인데 그걸 흘려보내는 사람만을 성도라고 표현을 해요. 우리가 오늘 어제 이제 그 얘기를 했었었고요. 오늘 말씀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라고 하면서 이제 앞에 107편 시작은 광야의 이야기로 시작했다면 바다 역시도 이제 큰 물이라는 건 지중해 바다를 의미하거든요. 우리 그 지중해 바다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바울 기억나실 거예요. 사도행전 우리 강의할 때 그쵸? 그 바다에서 그렇게 고생을 했었던 바울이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그 가운데 이제 그 바다에서 일하는 자가 그 가운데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어떻게 경험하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 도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쵸. 이제 지금 이 시인은 바다 가운데에서 그 깊은 파도, 마치 오늘날 오지 동해바다나 이게 발리 같은 데 가보면 사람들이 서핑 많이 하죠. 그들은 그 파도를 가지고 즐겁게 유희를 즐기지만 지금 여기 107편에 등장하는 이제 이 모습은 파도를 즐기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그 파도 가운데에서 고꾸라치고 죽을 위에 놓인 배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그 배 가운데, 인생의 그 파도 가운데 그 배가 진실로 그 가운데에 꼬꾸라지고 죽을 것 같은 가운데에서 그 여기서 영혼이라는 단어는 계속해서 네페시예요. 그러니까 그 영혼이 녹아나는 것들, 그 욕구가 이제 녹아지는 것을 경험하죠. 그러니까 우리 그 예전에 제가 그 강아지 훈련하는 프로그램에서 그런 것들을 봤거든요. 개 중에서 너무 안 고쳐지는 개들이 있어요. 이렇게 막 사람을 물거나 이렇게 집 멋대로 하는 개들을 고칠 때 제일 심각한 애들을 어떻게 썼냐면요. 배를 잡고 훈련사가 들어서 약간 물에 들어갔었어요. 이렇게 물 바다, 이렇게 물 속에다 던져 놓으면 애가요, 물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렇죠? 물에 빠졌으니까 자기가 이제 누구를 물고 공격하는 성향보다 내가 죽겠구나라는 것을 먼저 이해하기 때문에 물속, 가장 말 안 듣는 개들은요, 물속에서 훈련시키는 걸 제가 봤는데, 그쵸? 그것처럼 인간이 그 가운데서 온갖 욕구들을 다 갖고 있어도요, 생명의 위협을 받을 때는요, 아무 생각이 없어지죠. 그 가운데서 내 영혼이 녹아나는 것 같으면서 자신이 진실로 어떤 존재인지를 가장 그 마주볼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사실은 인생의 그 고난의 자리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이 시인은 또 무엇을 하냐면요, 그 인생의 그 눈에 보이는 건 파도지만 그 일하시는 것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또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말씀과 환경으로 일하신다고 우리가 자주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제 같은 경우도 보면 그 광야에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길을 내주셨다고요. 근데 그 파도가 지금 이 바다 한가운데에서도 파도가 내 눈에 보이지만 하나님이 일하심의 목적은요, 사실은 파도가 아니라 저 바다를 잠잠케 하고 또는 바다의 주권자로서만이 아니라 내 마음의 주권자가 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요, 파도를 가지고 일하시고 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파도를 일으키시는 건 하나님한테는 일도 아니에요. 광야에 물을 내시는 것도 하나님의 일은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의 마음의 주인이 되는 건 하나님이 힘드시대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주권을 지금 사랑으로 설명하고자 우리 인생의 파도를 일으키시며 얘야, 이것도 내 주권 안에 있는데 너의 마음의 주권을 나에게 줄 수 없겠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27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자, 여기 지금 파도에 이 지금 배 한가운데 있는 사람들 술을 마셨을까요? 안 마셨을까요? 술 마신 적이 없어요. 그들은요, 지각에 뛰어나며 훌륭한 어부들이었을 거예요. 나는 내가 이 지중해 바다만 30년이야. 내 손바닥 아니야. 아무리 이래도 하나님이 인생의 바다의 파도 한번 일으키면요, 그 가운데서 그들의 모든 지각, 그들의 모든 지혜가요, 무용지물이 됩니다. 야, 이럴 땐 이렇게 하는 거야. 저럴 땐 저렇게 하는 거야. 여러분, 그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인생의 파도 한번 마주보면요, 내 지혜가 얼마나 무용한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서울대병원을 정말 자주 가잖아요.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죠. 그들이 타고 오는 외제차가 하나도 안 부럽다니까요. 그들이 이뤄놓은 부가요, 하나도 안 부러워요. 그냥 아프지 않고 저기서 뛰어노는 어린아이들이요, 거기서 어마어마한 빌딩 몇 채씩 갖고 있는 그 노인의 부보다도요, 훨씬 더 영광스럽다는 걸요, 그 병원 가보면 금방 알아요. 그렇죠? 부러워할 게 아니다라는 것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얼마나 더 귀한 것인지를요. 그래서 지금 이 파도, 이 인생의 파도 가운데에서 수많은 것들을 자랑하던, 한번 하나만 예를 제가 들어볼게요. 야, 이 배가 300억짜리야 라고 하면서 막 지중해 바다에 그 나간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막 그 어마어마하게 비싼 배를요. 근데 파도 안에 300억짜리 배든지 30만 원짜리 배든지 그 가운데서 다 죽게 생긴 상황이라고요. 이게 뭔가 기능이 있다고 자랑을 했지만 그 인생의 파도 가운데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의 건강 하나만 치셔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작은 문제 하나라도 하나님이 건드시면요, 사실 우리의 인생에는 자랑할 게 남지 않습니다. 자, 그때 우리의 지각이 바로 혼돈에 빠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28절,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자, 시인은 끊임없이 이것을 계속 강조해. 뭐라고요? 이 사람이 하나님을 알아서가 아니라 고통 때문이라고요. 기도하는 이유가요. 근데 그들의 고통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인도해내셔. 이 얘기를 왜 계속 강조하냐면요, 사람은 그 고통 때문에 부르짖더라도 하나님은 그 내면을 다 아시지만 그래도 그것에 대해서도 하나님은요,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그러니까 어린아이 같은 신앙이라고 우리가 너무 이것을 이렇게 좀 이렇게 낮게 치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예전에 이 말 어제도 했는데, 그쵸? 이렇게 자기 필요할 때만 하나님 찾는 걸 제가 되게 예전에 항상 안 좋게 설명을 했는데요. 목회하면서 늘 느끼는 건데 그것도 귀해요. 그것도 귀해요. 필요할 때라도 찾아라. 필요할 때라도 하나님을 찾아. 요즘 청년들 보면 제가 그걸 더 느껴요, 진짜요. 필요할 때도 잘 찾는 것도요, 이것도 귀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필요할 때라도 하나님 찾는 것도 귀합니다. 그러자 29절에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마치 하나님 뭐 하시는 것 같아요? 봐라, 내가 이 바다의 주인이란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거 해서 뭐예요? 그렇죠? 제가 저희 아이들한테 저희 그 지금 제 책상에 있는 그 등기부등본 보면서 야 봐라, 이 집 아빠 거란다! 이런 짓을 제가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그런 거 안 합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바다의 파도를 흔들면서 이거 내 거란다 하나님이 하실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절대 없어요, 그거요. 근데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진실로 그 주인으로서 행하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되시고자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인생의 파도를 잠잠케 하사 그 부르짖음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그 인애의 하나님을 우리가요, 잘 깊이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필요할 때만 찾아도, 우리 자식놈들 그러잖아요. 그렇죠? 필요할 때만 찾죠, 자꾸. 그렇죠? 근데 그것에 대해서 부모가 너는 왜 필요할 때만 찾니? 하나님 안 그러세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필요할 때 부르셔도요, 우리에게 신실하게 응답해 주십니다. 근데 중요한 거 좀 더 넘어가 볼게요. 30절.
그들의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이제 여기가 중요하죠. 우리 탕자 이야기로 따지면 제가 이 얘기 자주 했죠. 돌아온 탕자가 이제 잔치 치르는 첫날 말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잔치 끝났어요. 얘야 이제 포도원 가자 하는 다음날이 온다는 걸 우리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사실요. 언제까지 잔치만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그들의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셨다는 걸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들이 지금 그 바다에 항해한 이유는 사람마다 달라요. 내 배를 자랑하려고, 내 기술을 자랑하려고, 내가 누구를 꼬시려고, 다양한 목적으로 그 바다에 나왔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에서 인생의 파도 가운데서 하나님은요, 그들이 바랄 수 없는 중에 원하는 그들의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셨다 얘기합니다. 자, 이 얘기를 조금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우리가 그 얘기를 했었어요. 여러분, 제가 이거 어제 희수의 얘기하면서 희수를 예로 들면서 이런 얘기 했었어요. 하나님, 제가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호주로 이렇게 워킹을 가게 됐는데 라고 하면서 기도를 한다고요. 예를 들어 이렇게 하나님 좋은 직장을 주세요. 하나님 좋은 배우자를 주세요. 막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응답해 주세요. 근데 응답하는 방식이 어머 내가 기도했더니 정말 좋은 사람 줬어. 어머 내가 기도했더니 정말 그 좋은 직장 줬어. 이렇게 하나님 응답하시는 게 아니라요. 직장도 막아버리시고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도 막아버리신 이후에 그 가운데서 그에게 제일 필요한 것들을 먼저 응답하시기도 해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어제 예를 이렇게 들었죠. 그 아이 같은 우리 희수가 예를 들어서 호주 가서 몇 명이랑 같이 예를 들어서 예배 모임을 갖는다고 쳐보자고요. 그러면서 그 가운데서 그 아이가 거기서 무슨 예배를 드리는 모임에 이렇게 참석하게 됐다고 쳐보자고요. 그러면 근데 그 가운데서 희수가 만약에 하나님을 만났다고 한번 예를 들어보자고요. 그러면 이건 희수가 기도했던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희수가 원했던 것도 아니고 바랬던 것도 아니에요. 근데 거기서 희수가 만약에 하나님을 만났다고 쳐보자고요. 예. 우리 교회에서도 잘 몰랐는데 거기 가서 그 고난 가운데서 그 심령이 가난한 가운데서 전혀 예기치도 못했던 사람들과 몇몇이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을 만났다고 쳐보자고요. 자, 그게 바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나는 기도한 적도 없어요. 여기 가겠다고요. 그리고 내 기도했던 것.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제가 어느 목사님 간증에서도 들었는데요. 그분이 회사 다니시던 분이셨거든요. 근데 그 목사님도 그러셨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시험을 보는데 이렇게 행정고시고 사법고시고 이렇게 국가 공무원이고 계속 다 떨어져요. 근데 그 가운데서 결국 그분이 목사님이 되셨는데 그런 거죠. 하나님이 나는 하나님 나 이 시험 붙게 해주세요라고 죽어라 열심히 공부했고 죽어라 열심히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식은 그 직장이 아니라 목회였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 기도를 이렇게 번역해 들으셨다는 거죠. 하나님 나 행복하고 싶어요 라고 알아들으셨다는 거예요. 예. 나는 기도를 이렇게 얘기했지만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를 구체적으로 해라 라는 것도 정답이 아니에요. 사실은요. 아무리 기도를 구체적으로 아빠 나 저기 가서 황색 색소 3호 들어있는 이 초콜릿 먹고 싶어 정확히 얘기해도요. 아빠는요 그걸로 그렇게 응답하지 않습니다. 더 좋은 거 사줄게 라고 얘기하시죠.
그래서 여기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기도했든 하나님은요, 마치 예기치 못했던 여행처럼 우리를 더 복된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를 더 크게 사랑하시는 지혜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31절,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쵸? 와, 내가 기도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정말 바라지도 못했던 곳에 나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요, 드디어 이 시인은 찬송합니다. 그리고 32절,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필세 집사님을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자, 하나님이 우리 필세 집사님을 막 구원을 했어요. 자, 그러고 나면은 이제 이 모든 일들을 왜 하셨을까를 우리가 이제 묵상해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잘못된 예는 이런 거죠. 자, 누가 인생의 파도를 맞고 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야, 나도 기도했어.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나 구원해줬어. 너 기도 안 해서 그래. 자, 이거 맞아요? 안 맞아요? 이게 말만으로 보면 맞아 볼 수 있는데 그렇게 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생의 파도를 경험하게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 은혜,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신 것은요, 그 말씀과 간증이 풍성한 삶을 통해서 내가 기도했으니까 그 구원이 베풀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것을 통해서 그 은혜를 흘려보내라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요 지점이요, 사실 되게 애매한 지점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면 하나님 앞으로부터 건짐은 받아요. 근데 그 지점에서 그것을 내가 나의 영광으로 먹을 건지 아니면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돌릴 건지에 대한 지점이 너무 미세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핵심은 기도하라고 누구한테 압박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 저 사람도 난 예전에 광야에서 고생했는데 저 사람은 바다 같아요. 하나님. 저 사람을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내가 저 사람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 사람과 나에게 구원해 줬던 하나님을 저 사람도 바다에서 경험하게 해주세요라고 하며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며 그 사람에게 내가 만난 그 사랑을요 나도 흘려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여러분 한번 우리 어떤 사람을 가정해 볼게요. 어떤 사람이 우리 필세 집사님한테 필요할 때만 전화한다고 막 쳐보죠. 필세야 라고 하면서 지 필요할 때만 전화한다고 쳐보세요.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인간관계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죠. 야, 그런 인간관계 끊어버려. 그거 감정 쓰레기통으로 이러는 거야 라고 하지만 우리 이미 그걸 먼저 받은 사람은 어때요? 나도 나 필요할 때 하나님한테 그렇게 은혜 받았잖아요. 그렇죠? 예? 그 사람한테 능히 그것이 되어줄 수 있을 만한 사람이 되는 것은 여러분 이걸 먼저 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걸 먼저 받은 사람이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이 타인에게도 그렇게 흘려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33절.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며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일상의 수많은 경험들 있잖아요. 인간이 대충 한 80살, 90살은 살지 이런 경계들, 수명의 경계들 이런 거요. 알 수 없는 겁니다. 사실은요. 여기가 강이라고 생각했는데 광야가 되기도 하고요. 여기가 샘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가 마른 땅이 되기도 하시는 것. 우리가 갖고 있는 일반적인 그 생각의 경계 역시도 다 사실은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만 유효한 것입니다. 제가 그래서 밤마다 아이의 그 가슴에다 손대고 기도한다고 했죠. 왜 그럴까요? 심장이 뛰는 거 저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그래요. 이거 하나님이 이 아이의 심장을 뛰게 해주시는 것도 너무 귀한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경계들이 사실 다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습니다. 자, 34절. 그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신다. 그렇죠? 여기가 옥토야. 야, 여기 강남 노른자 땅이야. 막 그렇게 자랑했는데 하나님이 그곳에 폭풍을 불어 일으키셔서 바닷물이 넘치게 하시고 심지어 소금으로 말미암아 그곳에 더 이상 농사도 짓지 못하게 하나님을 그 땅을 저주하시기도 하실 수 있는 게 하나님이십니다. 또 광야가 변하여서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시고, 이거 이사야에 엄청 자주 나오는 이야기죠. 그리고 실제로 출애굽에서도 보면 바다를 갈라서 길을 내셨고 광야에서 그 하나님이 물을 내셔서 수많은 자들을 먹이셨던 하나님을 기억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36절입니다. 주린 자들로 말미암아 거기에 살게 하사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시고. 자, 이 모든 것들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참 많아요. 그러니까 목회하면서 보면 저도 젊은 날에 하나님 만난 적 있어요 라고 하면서 무슨 얘기만 하면 맨날 어렸을 때 얘기들 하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그 신앙이요 대단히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 참 우리가 주일마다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오늘 말씀 전한 다음에 이렇게 뭐 얘기하실 거 없냐고요. 제일 좋은 신앙들은요, 그날 그날 말할 게 있는 신앙이 좋아요, 사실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이야기 신앙을 간증하라고 했는데 맨날 옛날에 있었던 이야기를 계속 반복한다는 건요, 요즘 뭐가 없다는 얘기거든요, 사실요. 그러니까 그런 건 사실 좋은 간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제가 그래서 다윗을 예로 들면 얘기했잖아요. 다윗이 골리앗 때려잡은 얘기를요, 부흥 집회하듯이 1년 동안 돌아다니면서 하는 건요, 비성경적인 거예요. 그건 어제의 은혜고요. 오늘은 오늘의 은혜를 또다시 전하는 거예요. 내 인생에 있어서 제일 드라마틱했던 이야기 한 가지를 가지고 사는 게 아니라니까요, 인생은요. 오늘, 오늘, 오늘. 마찬가지죠. 무슨 이야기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가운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것을 계속 유지하고 살려면요, 우리의 심령이 주린 자여야 돼요. 계속해서요. 주님, 저는요, 이제 그 구원받은 거 가지고 이제 그 어제 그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야기고 평생 살게요가 아니에요. 주님, 제가 이제는 광야에서 나왔고요. 제가 바다에서, 파도에서 이제 구원을 받았지만 이 맨 땅에서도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이제 못 살겠어요 라고 하며 심령이 가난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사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 주린 자들에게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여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하시고 또 복을 주사 그들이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 가축을 감소하지 않게 하실지라. 마치 에덴에 있었던 아담에게 생육하고 번성해라 하는 것처럼요. 하나님은 그들의 그 삶 가운데서 풍성한 은혜를 더해 주십니다. 그러나 38절, 39절 보면 다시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통하여 그들의 수를 줄이시며 낮추시는도다. 그렇죠? 창세기 6장에 보면 인간이 죄악을 범하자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기도 하십니다. 사사기에 보면 이 이야기가 지긋지긋하게 반복되죠. 기도했다가 구원받았다가 타락했다. 이 이야기가 수없이 반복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 때문에 부르짖어도 신실하시지만 인간은 끊임없이 그 가운데서 신실하지 못하는 것을 반복하는 것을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호세아서에 생각해 보면 남편이 나를 계속해서 사갖고 나를 구원해 줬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 하는데 또 바람만 불면 밤만 되면 또 나가고 싶은 그 바람기 많은 아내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참 인간은 왜 잠깐 좀만 이렇게 무언가 갖게 되면 하나님 없는 사람 삶을 꿈꾸는 그 이렇게 악행이 가득할까요? 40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고관들에게는 능욕을 쏟아부으시고 길없는 황야에 유리하게 하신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이 행하시는 게 뭐예요? 이제요. 능욕의 잔을 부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그 진노의 잔을 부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네가 바다에서 한번 구원을 받았는데 그 가운데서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구나. 또한 그 동생을 죽인 가인에게도 마찬가지죠. 너 평생 유리할 거야 라고 얘기하지만 가인 어떻게 해요? 유리해요? 안 해요? 눈으로 보기엔 유리하지 않죠. 왜요? 성을 짓고 사니까요. 근데요, 그 인생은요, 평생 유리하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인간은요, 끝까지 유리하면서 살아요. 나 이 남자만 있으면 돼. 나 이 강남에 있는 이 집만 있으면 돼. 나 좋은 직장만 있으면 돼. 무엇을 가진들요, 인생이 유리하게 돼 있어요. 야, 왜 내가 이걸 가졌는데도 마음이 안 행복하지? 왜 정착이 안 되지? 와, 그쵸. 유리한다니까, 그 유리한다는 걸요. 내가 성업 짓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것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41절. 궁핍한 자는 그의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의 가족을 양떼같이 지켜주시나니, 결국 하나님의 그 신실한 헤세드를 계속 받는 사람은요, 심령이 가난해서 주님 없이는 전 살 수 없어요 라는 것을 날마다 고백할 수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42절 마지막입니다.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악한 자는 자기 입을 봉하리로다. 하나님의 그 마지막 날의 심판을 보고요, 이렇게 인간이 반응할 거라는 거예요. 와, 그 정직한 자들은요, 그러니까 시편에서도 보면 이 이야기들이 엄청 자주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지막 날을 보면서요, 정말 입을 다물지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 내 거 다, 하나님 다 알고 계셨었네요. 이런 거죠. 막 내가 손해봤던 거, 내가 주님 말씀에 순종해가지고 뭐 했는데 전혀 뭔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들을요, 하나님은 그날 다 계산했다가 와, 아무것도 놓치지 않으셨구나. 그리고 심지어 나는 기억하지도 못했던 것들, 마태복음에서 보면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을 언제 마시게 했고 먹게 했습니까? 너희 그때 그거 나 다 기억해. 그거 다 나였어. 우리에게 그것을 보상해 주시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된 기쁨으로 그 마지막 날을 주신다면, 반대로 모든 사악한 자들, 주님, 주님, 우리 막 이렇게요, 주님 이름으로 뭐 귀신 쫓고 뭐 하지 않았습니까? 아버지의 뜻대로도 행한 것도 아니었고 너희는 나를 먹이지도 마시지도 입히지도 않았어 라고 하며 그날 입을 벌리지도 못하도록 하시겠다라는 게 마지막 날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이제 제일 마지막에 결국하고 싶은 건 뭐예요? 지혜 있는 사람은요, 인생의 모든 이러한 일들을 잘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얼마나 끝내주는지를 깨닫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참으로 정말 놀랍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참된 지혜자는요, 겸비하여서 그 모든 일들을 보고 하나님을 깨달으며, 핵심이 이겁니다. 인자하심을 깨달았다라는 건요, 여러분 어디 가서요, 야, 우리 하나님 최고야 라고 자랑만 하는 게 아니라요, 그럼 받은 내가 그 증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흘려보내는 거죠. 너는 어떻게 가? 여러분이 우리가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든 사람이요, 우리 주변 사람들한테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넌 어떻게 그렇게 사랑이 많니? 그럼 그때서야 답을 알려주는 거죠. 나도 원래 없었는데, 나 원래 그런 사람 아닌데 하나님한테 나도 받은 거 주는 거야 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10개 받았으면 5개 내가 쓰고 옆 사람한테 또 3개 흘려보내주고 하면서 그 가운데서 10개를 다, 뭐 5개는 내가 쓰고 3개는 자식 물려주고 2개는 저축하고 이게 아니라니까요. 예. 내가 흘려보낼 때 비로소 우리의 정체성이, 아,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또 드러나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서두에 그 얘기를 드렸어요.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나병 환자 10명 이야기를 우리가 이야기를 했죠. 요 얘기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죠? 인생의 파도 가운데서 광야 가운데서 부르짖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가서 제사장에게 보이고 너희 몸을 보이라 라고 하면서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나 15절에 보면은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다 이야기합니다. 우리 오늘 시편에서 배웠던 이야기 있잖아요. 그렇죠? 너희 이것들을 잘 감찰하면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랑을 옆 사람들에게 나눠줄 줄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이 나병 환자 10명 중에서 단 한 사람만이 자기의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이 9명 중에 그런 사람들 생각해 보자고요. 인생의 파도를 겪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 나중에 가서 그걸 하나님은 안 드러내고, 야, 내가 그런 일도 겪은 사람이야. 야, 니들 고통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하면서 심지어 고통을 자기 자랑으로 삼는다고 쳐보자고요. 이 최악이에요, 최악 진짜. 예. 그런 것들처럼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더라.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아시겠죠? 겸비할 수밖에 없는 조건에 있던 사람이 그 사마리아, 그러니까 나병 환자라는 것도 겸비할 조건이지만 그 지역 출신까지도 더 겸비할 조건을 갖고 있었던 단 한 사람만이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형태를 띠더라는 거예요. 왜요? 이 사람은 나병원으로부터 나왔지만 돌아가도 또 아직도 사마리아거든요. 내 거주지는요.
근데 사마리아 사람이 아니었던 나병 환자들은 낫고 나니까 이제 다시 병 걸린 적이 없는 사람처럼 사는 거죠. 그러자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요. 주님이 모르시지 않아요. 찾으시죠. 그러자 이 이방인 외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찾으시고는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해요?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사람이 언제 구원받았는지 아세요? 지금이에요. 병이 나은 건 아깐데요. 진실로 그의 영광과 구원이 이루어진 것은요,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 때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정리해 봅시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서도 참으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영광을 가지고 돌려드리며 우리의 간증거리들이 늘 풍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낮아짐과 나의 연약한 가운데에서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늘 누군가에게 나누고 우리가 받은 사랑들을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살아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아버지 앞으로 아버지가 둘째 폐지지 않으시도록 내가 아버지의 앞장을 그런 같지 않고 하나님께 보고서 아버지는 또 하나님 재판을 말씀하시고 아버지 내가 이제 아버지가 아들로 다시 살게 되었고 다시 인생을 살게 되었고 아니면 팔도만으로 해주셨다고 대답을 어떻게 하신 아버지 하신 그 사랑을 하신지 이런 모든 것들을 아버지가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에 순전히 하나님께 하시고 내가 하나님께 고난 중에 부딪힐 때 그런 문제가 있을 때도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 응답이 아버지 하나님 주시고 그 응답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다시 응답을 응답하시고 천국으로 가는 복된 것으로 이끄심을 받아 내 환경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응답하신 하나님, 지금 내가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떠나보지 어린 두 딸이 떠나가는 것을 보다 하나님께서 친히 구름기둥을 기도를 합니다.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광야에서 인생의 깊은 파도 가운데에서 있었던 시절을 기억해 봅니다. 그 모든 시절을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장 그 죄악 가운데에 있었을 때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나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며 심지어 사람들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니 주여, 이 모든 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하게 하시며 자격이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세워주셨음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사 주여, 우리가 그 가난함 가운데에서 주의 영광을 돌리며 살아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 한 명의 문둥병자와 같이 내가 내 몸이 나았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달라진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은 나았을지라도 이제는 그 달라짐이 몸이 나아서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바뀌는 달라짐으로 살아나갈 수 있게 해주시사 이제 주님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삶입니다 라고 우리의 삶의 방향이 바뀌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믿음이 연약한 자로부터 또한 공고한 우상이 마음에 박힌 자로부터 신앙이 좋은 모든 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까지 성령의 은혜와 사랑의 은혜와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그 인애가 보여지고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풍성하게 나타나는 것을 깨달아 아는 귀한 은혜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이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